Say yeah, Say yeah, say yeah. say yeah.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의 향기. 아야. <laughs> 뭉치야.
아이, 그러니까 잘 잡아. <laughs> 근데 누리야, 너 그거 알아?
뭐?
너 여기 봉사 다닌 후부터 까칠한 네 성격이 많이 부드러워진 거.
뭐라고? 내가 그랬어?
봐, 옛날 같았으면.
뭐? 내가 까칠하다고? 그럼 넌, 넌, 넌 얼마나 부드러운데 날 보고 까칠하대니? 이제부터 너랑 안 놀아.
<laughs> 근데 지금은 참 부드러워지고 말도 착하게 하고.
그래? 안 그래도 요즘 내가 나를 봐도 너무 예쁜 거 있지? <laughs>
오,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으려고 기도하고 그런 마음으로 생활하니까 막 착하게 살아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도와주고 싶고 그렇지 않냐? 어?
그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마음으로 산다면 싸우거나 미워하거나 다치게 하는 일이 안 생길 텐데.
뭉치야, 뭉치야, 나 좀 도와줘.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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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투덜이 목소리인데? 어, 뭐야? 투덜이가 애 울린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설마.
아, 누리야, 투덜이한테 가보고 금방 올게. 기다려.
어, 그래.
아, 아, 아유, 두영아, 울지 마. 날쌘 영아가 와서 도와줄 거야. 아유, 어,
몰라, 몰라, 몰라. 영아가 물었대.
어,
저 연은 그냥 연이 아니야. 엄마한테 보내는 편지라고.
아우,
엄마가 보고 싶으면 연에다 글 써서 날려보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멀리서 엄마가 보고 날 찾으러 온다 그런데.
아우,
아, 근데 영아가 다 망쳤어.
아, 미안하다.
몰라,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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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아, 투덜아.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저 그게 있잖아. 저기 그,
아, 그랬구나. 아, 그런데 아, 규영아, 어떡하니? 저 연은 나뭇가지에 걸려서 내릴 수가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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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영아, 규영아. 어, 어, 근데 꼭 저 연이 아니라면 형이 가지고 있는 전보연을 주고 싶은데, 어, 전보연.
아, 규영아. 어? 전보연?
어,
야, 너 그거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네 보물 일 호잖아.
그렇기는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규영이에게 더 필요한 거잖아. 어, 규영아, 전보연은 아주 아주 커. 그래서 네가 엄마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저 연보다 더 많이 쓸 수 있을 거야.
그 연 잘 날아?
그럼,
우리 엄마가 볼 수 있을 만큼 커?
그럼. 자, <laughs> 그럼 저 전보연을 날리러 가볼까? <laughs>
<laughs> 완전 감동이다. 자식, 예수님 냄새가 폴폴 나는데? 그, 뭉치 멋져 불어. <laughs>
빨래 끝! <laughs> 아우, 너무 기분 좋다. 어? 이게 무슨 냄새지? 아, 음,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거 어디서 나는 거야? 응?
추돌아, 내가 먼지를 털어낼 테니까 넌 빗자루로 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무슨 냄새지?
어? 누리, 너 뭐해?
어, 냄새를 찾고 있어.
What?
아,
어?
아우, 뭐해. 나 안 씻은 지 꽤 됐단 말이야.
어, 어, 뭐야, 뭐야.
음, 이상하다. 분명 너무도 좋은 향기가 났었는데 어디서 난 거지?
응? 어, 아.
향기를 찾다 보니 꽃시장까지 와버렸네. 아우, 이 냄새도 아니고. 아우, 이 꽃에서 나는 냄새도 아니야. 어디서 찾지? 너무나 깨끗하고 좋은 향이었는데? 음,
어, 학생, 따로 찾는 꽃이라도 있니?
아, 그게 꽃을 찾는 게 아니라요. 향기를 찾고 있었어요.
향기?
어, 어떤 향기인데?
아, 그게요. 어, 뭐라 그럴까. 제가 지금까지 맡아보지 못한 향기였어요. 깨끗하면서도 약간 봄바람 냄새도 났고요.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거기다가 그렇게 아름다운 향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맡아보는 것 같아요. 꼭 찾고 싶어요. 도와주실래요?
어, 그래? 어, 내가 이 꽃장사만 이십 년을 넘게 했는데 글쎄, 네가 말하는 향기는 잘 모르겠다. 그런데 향기를 찾는다면 향수 가게로 가보는 건 어떠니? 거긴 여기보다 더 많은 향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다. 향수. 음, 고맙습니다, 아주머니. 아우, 이 향기도 아니고 어디? 음, 이 냄새도 아닌데. 아우, 향수 냄새가 섞이니까 더 못 찾겠다. 아유, 어지럽기도 하고. 음, 잠깐 쉬었다가 다시 찾아볼까? 어? 저건 뭐야? 이곳에 이런 작은 입구가 왜 있는 거지? 어? 여기서 좋은 냄새가 흘러나오고 있어. 어, 그래. 여기가 어디지? 향기나라? 그러고 보니까 꽃가게에서랑 향수 가게에서 맡아보지 못한 향기들이 있네. 아, 아마 어쩌면 여기서 그 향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여기는 향기의 나라. 모든 향기가 다 있는 곳. 향기를 찾고 있나요? 모든 향기가 다 있는 곳, 향기의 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여기가 혹시 향기나라인가요?
네, 맞아요. 어서 오세요.
어, 드림이 언니!
네? 누구요?
드림이 언니 아니에요?
전 이 향기 나라의 여왕이에요.
이상하다. 드림이 언니 많이 닮았는데?
<laughs> 그런데 이곳엔 무슨 일로 찾아오셨어요?
네, 제가 향기를 찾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떤 향기를 찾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향기예요. 그러니까 음, 따뜻한 봄날 아지랑이 같은 향에 여름 시냇가의 시원함과 가을날 잘 익은 열매들의 향에 어, 겨울의 눈처럼 포근한 향이었어요.
와, 그거 참 독특한 향이네요. 물론 그 향기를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내는 수수께끼를 맞춰야만 그 향기를 가지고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네? 네? 수수께끼라고요?
음, 여기 화분 두 개가 있어요. 어, 이 두 화분에는 예쁜 꽃이 심겨져 있어요. 하지만 한 화분에는 진짜 꽃이, 다른 화분에는 가짜 꽃이 숨겨져 있어요. 이 둘 중에 진짜 꽃을 찾아오는 게 오늘의 수수께끼랍니다.
알겠어요. 그럼 제가 이 수수께끼를 맞히면 그 향기를 꼭 제게 주시는 거죠?
그럼요.
아무리 봐도 이 두 꽃은 구분하기가 힘들어. 이파리도 꽃잎도 완전히 똑같은데 어떻게 구분하라는 걸까? 혹시 똑같은 꽃을 가지고 구분하라고 하시는 건 아니겠지? 어떤 꽃이 진짜 꽃인지는 모르겠지만 물도 안 주고 수수께끼만 풀려고 했다. <laughs> 얘들아, 미안해. 목마르지? 내가 물 줄게. 물을 줬는데도 이 두 꽃은 변함이 없네. 정말 여왕님이 날 골탕 먹이려고 이 두 화분을 준 건 아니겠지? 난 반드시 그 향기를 가져가야 되는데. 어? 나비가 날아왔는 거 보니까 이 꽃이 진짜 꽃인가 보다. 아, 드디어 찾았다. 아, 찾았어. <laughs> 진짜 꽃을 찾았어. <laughs> 여왕님, 찾았어요.
자, 여기 있어요.
아, 바로 이 향기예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여왕님, 감사합니다.
어, 하지만 이 향기는 당신의 마음이 달라지면 그 향도 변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향이 변하다니요?
이 향기 나라에 있는 모든 향기들은 어떤 꽃이나 식물들에서 나온 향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온 향기죠. 예수님을 아주 잘 믿고 그분을 따라 살기로 작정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풍겨져 나오는 향기랍니다.
그래요? 어, 저도 예수님 믿는데.
믿는다고 모두 예수님의 향기를 품는 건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여왕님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누나, 누나 도와줘요. 저기 저 형이 절 못 살게 괴롭혀요.
어머머머머. 아, 저기 나, 나 바빠. 그리고 조금 떨어져 줄래? 너랑 같이 있으면 오해하잖아. 그럼 나까지 괴롭힐 거고.
누나, 나 누나 교회에서 봤는데 왜 나 모른 척해요? 예수님 믿으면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 얘 몰라 몰라. 아, 몰라. 저리 가. 어, 이게 왜 이래?
아, 아우, 큰일 날 뻔했네. 아, 어? 근데 이 향기가 왜 이렇게 변했지? 어, 향기가 달라졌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이, 학생!
이상하다.
학생!
왜 변한 거지?
응? 학생!
아우, 귀찮게 왜 그러세요?
응? 응?
저 바빠요.
에,
다른 사람한테 들어달라고 하세요.
에, 에, 아이고, 길 건너편에서 친구들이 손짓하는 것 같아서 가르쳐 주려고 그랬더니. 에이, 근데 저 학생 교회 다니는 학생 아닌가?
누리 아니었니?
둘인 것 같았는데.
어, 근데 왜 저렇게 빨리 가? 우리 여기서 전보연 날린다고 말해야 하는데.
그러게.
형, 형, 빨리 날리자.
그래, 그래. <laughs>
어, 향기가 모두 사라졌어. 이제 그 향기가 나지 않아.
이 향기는 당신의 마음이 달라지면 그 향도 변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아, 맞아. 음, 내가 왜 그런 거지? 교회 동생이랑 동네 할머니한테 왜 그랬을까? 어, 어떻게 다시 향기를 구할 수 없을까? 아, 향기가 다시 나고 있어. 어디서 나는 거지? 아,
형, 나 알아. 형이 제일 아끼는 거 나 준 거. 고마워. 나도 형처럼 되고 싶어. 형 보고 있으면 성경 속에 예수님 마음을 보는 것 같아.
그래?
응.
<laughs> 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마워. 나도 너를 보면 예수님의 마음이 보여.
어?
그래서 나도 네가 좋아.
진짜?
그리고 엄마가 돌아오실 때까지 형이 항상 곁에 있어줄게.
진짜?
예. 그래 그래.
형!
어구구구구구. <laughs>
아, 뭉치한테서 나는 향기였어. 예수님의 향기. 여왕님의 말처럼 향기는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피어나는 거였어. 아, 예수님, 제가 어리석었어요. 이제 향기만 쫓던 누리가 아니라 저도 뭉치처럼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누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